안녕하십니까, 혜원입니다. 혜원의 논어 이야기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논어의 그 2장에 학이편 2장에 관계되는데요. 좀 길어서 제가 미리 한번 써놔봤는데요. 이 두 번째 장의 첫 말은 공자하신보다는 유자왈이라고 됩니다. 유자왈. 공자의 제자인데요. 뭐 13살이 적다느니 뭐 33살이 적다느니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유자왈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자가 뭐 스승의 의미를 뜻한다 할 때 자를 쓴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논어가 뭐 공자의 어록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공자 어록을 누가 했느냐? 바로 유자왈 써놓은 거 보면 이제 1세, 공자가 1세대라면 유자는 2세대고, 그 다음 요 제자가니까 3세대 애들이 뭐 논어를 편찬했지 않겠냐라고 바로 그런 얘기가 설이 바로 요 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유자, 이제 본명은 유약이고요. 유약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번 읽어보면 그 위인 야 효제, 그러니까 그 위인 뭐 사람이 효제를 한다는 것은, 효제를 함으로 한다는 것, 함으로써 호범상자라. 그러면 이 효제라는 말은 이 제자가 원칙은 이 신방변이 들어가야 되는데 뭐 책에는 신방변이 빼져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효는 뭐냐면 이 효는 뭐 부모한테 공경하는 거죠. 그렇죠? 쟤는 공손한 애니까 나이 많은 사람과 어떤 행한테 효제를 한다는 거죠. 즉 위인, 타인을 위한다는 것은 바로 효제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부모한테 공손을 하고 또 윗사람을 존경하고 또 뭐 형한테 공손히 한다는 이 효제가 뭐 부모 형제만 뜻할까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좀 줄임말인 것 같아요. 뭐 쉽게 말해서 두 사람 관계 입장에서, 두 사람의 관계 입장에서 항상 누가 있든 간에 뭐 관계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런 관계를 잘 하는 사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뭐 관계를 잘 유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하오범상자, 그런 사람이 두 사람 관계를 잘 하는 사람이 범상, 범상이라는 이 범자는 범할 범자거든요. 상자는 위상자니까 윗사람을 범하는 것을 하오, 제가 호자는 좋아홀자니까 윗사람을 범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는 선인이다. 이때 선자는 뭐 생선 선자인데 또는 적을 선자인데 중국에서는 중국 내륙에 뭐 생선이 날 생선이 적잖아요. 그렇죠? 적으니까 그땐 요런 글자를 써서 적다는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선이다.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두 사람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윗사람을 범하는 사람은 적다. 그렇죠? 뭐 제가 서두에 그런 말 했잖아요. 효제를 하는 그런 말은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1부터 10까지 쭉 나열하는 게 다 힘들잖아요. 그래서 9, from 10 to 1 이런 것처럼 중약 생략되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생략되는 의미. 그러니까 두 사람 관계를 잘하는, 그렇게 유지를 하는 사람이 윗사람을 범하는 것은 적다. 불호범상, 윗사람을 범하는 것을 불호, 좋아하지 아니한 사람인, 즉 윗사람을 그러니까 무례하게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아니한다. 그죠? 윗사람을 존경한다. 바로 그런 거죠. 그런 사람은 호작난자, 그냥 장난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 장난이는 뭐예요? 이 작자는 중국말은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두 의미, 두, 뭐뭐 하다라는 장난. 우리가 뭐 장난, 한문 글자 읽어보면 장난인데, 우리나라 빨리 읽으면 장난, 니 장난치지 말라 하잖아요. 그죠? 이 장난이라는 말이 이 춘추 전국시대 때 보면 많은 이제 난을 일으키고 왕을 해하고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제 역모를 꾀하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윗사람을 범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장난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미지유야라. 이제 이 영어에도 보면 뭐 도치법이 있잖아요. 중국도 보면 도치법을 말씀하는데, 요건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의문사를 그 인칭대명사 또 지시대명사라고 얘기를 했으니, 이제 미유, 미유는 우리가 중국에서는 뭐 표현 메이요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런 뜻으로 했는데 미유 없다, 뭐가 없다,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죠. 즉 윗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나는 일으킨 사람이 있겠느냐, 바로 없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군자 본무라. 군자는 무, 힘쓸 무자, 뭐에 쓴다고요? 본의 근본, 본이라고 하는 근본이 그죠? 근본을 힘쓰는 사람이다. 본, 입, 근본에 바로 써야 도생, 도가 생긴다.
그렇죠? 군자는 근본에 힘쓰는 사람이고 근본에 힘을 써야 도가 생기는 것이다. 효제야자, 즉 효제를 하는 것이 그 위인지 본예라. 근데 뭐 이 여자는 더블 여자인데 여기서는 의문사로 표현한 것 같아요. 바로 그 효제를 하는 것이 사람 인지본, 사람의 큰 본일이 되는 거다 하는 거죠. 기위. 이제 요 지자는 여기는 뭐 어조사 인칭대명사보다는 그 뭐 우리 말로 따지면 소유격 뭐 의를 말하는 것 같아요. 뭐 사람의 본을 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겠느냐. 즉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의미죠. 이제 이 A equal B, B equal C, 그럼 A가 equal C다. 그런 관계가 형성되는 것처럼 군자는 본에 힘써야 되고 본을 세우는 것이 바로 도를 생성하는 거고, 바로 효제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바로 본을, 사람의 근본을 향하는 거다. 바로 그런 얘기를 처음부터 다시 해석해 드린다면 유자가 말씀하시길, 근데 왜 유자가 많이 이렇게 설명했을까요? 어떤 사람은 그런 말을 해요. 뭐 이 유자가 공자와 많이 생김새나 그런 많이 닮았대요. 근데 공자가 한 말인데 나중에 따져보니까 실상은 공자가 한 얘기가 아니라 유자가 한 얘기다라고 밝혀져서 아마 유자말이라고 한 것 같아요. 유자가 하신 말씀하기를 효제, 즉 부모를 공경하고 윗사람을 존경하는 그런 그 사람이 어떻게 윗사람을 범하겠느냐, 그런 사람은 적다. 윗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은 세상을 어지럽게 하지는 아니한다. 군자는 근본에 힘을 쓰는 사람이고 근본에 세워야 도가 생성된다. 효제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근본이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이제 이것을 이제 살펴보면 결국은 이 군자는 결국은 효제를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군자는 효제를 하는 것이다. 군자는 덕이 있는 사람, 결국 덕이 있는 사람 인일이잖아요. 그렇죠? 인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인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효제를 해야 된다. 바로 그렇게 또 결론을 낼 수 있겠네요. 이제 혜원의 논어 이야기 해석은 요 정도 하고, 이걸 이제 현재 차원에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될 건가 라고 생각을 저는 한번 해봤는데요. 그렇죠. 공자나 유자가 살았던 춘추전국시대의 입장에 있어서는 바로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이제 내가 살기 위해서는 공자 이전에는 어떻게 보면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살 수 있었다. 그런데 공자는 발상의 차원에서 상대를 살리고 나를 그런 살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속 이런 쪽으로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이 공자의 제자나 그런 따지기 인을 중시를 한 거죠. 그리고 인을 중시하는데 인을 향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효제라고 이제 말씀을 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저는 이거를 현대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사람은 항상 혼자 살 수는 없고 더불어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요 사람 인자를 보면 어느 핵도 없으면 쓰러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 현대의 사람이 살면서 뭐 상대를 죽일 수도 없고 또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자가 하신 말씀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럼 이걸 어떻게 내가 상대한테 잘 해야 될 것인가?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인연은 이와 같이 자연에서 주지만, 인연은 우리 두 사람의 만남의 관계는 이 인연의 법칙은 즉 자연 신이 주지만 이 신의 운영의 책임은 운영이 인간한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나는 이런 인연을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그 인연을 위해서 온 사람 나는 상대방을 위해서 덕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설명해요. 덕되는 삶을 살아라. 덕되는 삶을 살면 결국은 그 사람이 나한테 배반은 하지는 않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덕되는 삶을 살 것인가? 어떻게 상대방을 위해 덕되는 삶을 살 것인가? 의사결정을 할 때 나의 입장에서 의사결정을 하면 이기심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상대방을 위해서 의사결정을 하면 바로 그런 말 이타심이에요. 이타심. 이타심. 다른 사람을 입장에서 의사결정하면 그거는 이기심이 안 들어가잖아요. 현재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내가 이웃을 잘 알아, 이웃하면 그 이웃이라는 것은 바로 이웃 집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현재 내가 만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나의 이웃이거든요. 그러한 이웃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어떨 것인가. 현재 내가 새롭게 인연이 다가온 것은 내가 인연이 이웃이 되기 위한 기초거든요. 그러한 내한테 다가온 인연들을 내가 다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다 필요 없는 사람을 신은 내한테 보내주지 않거든요. 우리가 남한산성이나 북한산성에 가면 큰 요 나무에 우리 돌멩이 속에 조그만 돌이 있거든요. 이런 돌이 없으면 결국 이 바위가 쓰러지듯이 이 세상에 다 인간 사람들은 다 소중하거든요. 그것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끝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공자시대 때 효제라는 입장으로서 이 한 단어를 설명을 했다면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러한 타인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그 사람을 위해서 할 것인가 실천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단순히 윗사람을 공경함만으로서 예를 표시하는 것만이라도 그런 게 아니다. 그런 상대방을 위해서 어떻게 덕되는 삶을 살고 상대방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런 쪽을 하면 결국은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도움을 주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세상에 살면서 어느 하나라도 이러한 법칙을 인정하는 것이 현대 사회생활에서 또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논의 두 번째 문장, 그 유자가 한 말, 즉 군자는 그 근본에 힘을 써야 되는데 근본을 힘쓰는 것이 바로 효제다라고 말씀하신데, 나는 단순히 효제, 부모를 공경하고 윗사람을 공손하게 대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이제는 공손히 뛰어넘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내 이웃을 위해서 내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더라도 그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이 사회가 다 어떻게 된다고요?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혜원의 논어 이야기 오늘 이 2장에 대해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